여러분은 인간관계를 끊어낼 수 있나요? 사람들은 대부분 관계를 맺는 것에 집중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알고 지내는 것이 사회생활을 잘하는 것이라 여겨지기도 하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알고 지내다 보면 반드시 자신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사람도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이어가다 보면 사람은 관계를 맺는 것보다 끊을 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그 중심은 나 자신입니다. 자신에게 상처를 주거나 감정적인 불이익을 주는 사람이라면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하는 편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정리하는 법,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 자신부터 되돌아봐라. 자신의 자존감을 건드리는 사람들로부터 받은 상처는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할 문제다. 이 문제의 원인을 알아보려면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 우리는 가끔 자신의 잘못된 바람이나 기대 때문에 스스로 아픔을 만들기도 한다. 이는 마치 밝은 낮에 그림자를 따라가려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다. 자신이 잘못된 관심을 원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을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는 수단으로만 쓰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 사람들은 자주 자신의 본성에 대해 잘못 이해하곤 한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정과 사랑으로 자신의 가치를 재려고 하지만 이것은 결코 만족할 수 없는 욕구로 이어진다. 진정한 자존감은 남의 평가가 아니라 스스로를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임에서 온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 상처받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 문제는 외부보다는 내부에서 온 것일 수 있다. 이런 깨달음은 우리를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성찰로 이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진짜 가치와 강점을 찾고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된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끝내기 전에 우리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다. 이것은 자신을 더 성장시키고 진짜 자아를 찾는 과정이 될 것이다. 관계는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과 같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문제들은 우리 자신의 내면적 문제를 반영하기도 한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진짜 자아를 실현하는 길을 걷게 된다. 인간 관계의 본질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거울로 삼아 자신을 돌아볼 수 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 자신의 자존감을 건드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입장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것은 결국 자신과의 대화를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진정한 가치와 강점을 찾는 여정은 쉽지 않다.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 두 번째, 서서히 멀어져라. 사람들 사이의 관계는 정말 복잡하고 무척이나 어려울 수 있다. 이 관계를 어떻게 잘 마무리할지 고민하는 것은 더욱 힘든 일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감정을 어떻게 잘 다스리고 조절하는지다. 우리는 감정이 많은 존재다. 가끔은 마음속에 쌓인 나쁜 감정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다. 이런 감정을 상대방에게 말하고 싶을 때도 있다. 그런데 잠깐 생각해보자. 그 방법이 정말 좋은 방법인지, 감정을 폭발시키는 것이 정말 우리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지 말이다. 이때 우리는 조금씩 멀어지는 방법의 가치를 알게 된다. 이 방법은 충돌이나 갈등 없이 조금씩 거리를 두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마무리하는 방식이다. 이 과정에서 인내와 이해가 필요하다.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해야 한다. 하지만 이 방법이 모든 상황에 맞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직접 대화가 필요할 수도 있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때도 있다. 그렇지만 관계를 끝내기로 결정했다면 조금씩 멀어지는 방법은 둘 다에게 상처를 덜 주는 방식이 될 수 있다. 이런 방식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기억에서 점점 희미해진다. 언젠가는 큰 감정 없이 또는 좋은 추억으로만 남을 수 있다. 이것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지혜로운 정리 방법이다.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각자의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배려와 이해다. 결국 인간관계는 시간이 흐르며 변한다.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마무리하든 서로에게 존중과 이해를 베푸는 것이 중요하다. 조금씩 멀어지는 방법도 그런 존중과 이해를 기반으로 한 방법 중 하나다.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때로는 멀어지는 선택을 함으로써 더 좋은 내일을 찾아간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경험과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선택이 우리에게 의미 있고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세 번째, 은연중에 행동하라. 은연중에 행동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다. 하지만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다고 결정했다면 상대에게 미묘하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상대의 말이나 행동을 무시하거나 평소보다 단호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러한 행동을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고 관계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방법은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에서는 서로에게 상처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관계의 변화를 알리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직접적인 대화를 선택할 수도 있다. 이때는 상대방에게 솔직하고 진심을 담아 자신의 느낌과 생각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과정에서는 상대방의 반응을 고려하여 말을 조심스럽게 선택해야 한다. 자칫 잘못된 표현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므로 말을 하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다. 때로는 관계의 변화를 알리는 과정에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어렵다면 편지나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방법도 있다. 글로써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면서 상대방에게도 충분한 시간을 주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 방법은 직접 마주하는 것보다 부담이 덜하고 자신의 마음을 더 잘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하지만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이다. 관계의 변화는 양쪽 모두에게 어려운 과정이 될 수 있으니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진행해야 한다. 서두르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다. 마지막으로 관계의 변화를 결정했다면 그 결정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일관된 태도를 보여주어야 한다. 모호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혼란을 줄 수 있으므로 일단 결정을 내렸다면 그에 따른 행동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더 나은 인간관계를 위한 한 걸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관계의 변화를 알리는 과정은 각자의 상황과 관계의 특성에 따라 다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잊지 않는 것이다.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각자의 길을 가는 데 필요한 지지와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성숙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다. 네 번째, 연락하지 마라. 연락하지 않는 방식은 사실 관계를 천천히 정리하려는 의도를 담고 있다. 이는 상대방에게 조금씩 떨어져 나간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변화를 주는 것이다. 이 방법을 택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 첫째, 소통의 빈도를 서서히 줄여간다. 매일 같이 연락하던 것을 이틀에 한 번, 그 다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처럼 점차 빈도를 줄여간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관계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다. 둘째, 답장을 할 때는 간단하게 한다. 예전처럼 길고 자세한 답변을 보내는 대신 간단 명료하게 대답한다. 이것도 관계가 서서히 멀어지고 있다는 신호를 줄 수 있다. 셋째, 개인적인 만남을 줄인다. 사람들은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만나는 횟수가 줄어든다. 만약 상대방이 만나자고 제안한다면 바쁘다는 핑계를 대거나 필요하다면 가벼운 커피 한 잔 정도로 시간을 제한할 수 있다. 넷째, 상대방의 연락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 바로 답장을 보내는 습관이 있다면 이를 조금씩 늦춰나간다. 이는 상대방이 당신과의 관계에서 우선순위가 변하고 있음을 느끼게 한다. 이 모든 방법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상대방의 감정을 최대한 고려하는 것이다. 갑자기 모든 연락을 끊거나 무례하게 행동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 이는 상대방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며 나중에 우연히 만났을 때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이런 방식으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충분히 생각하고 결정한 일이어야 한다. 갑작스러운 결정이 아니라 관계가 이미 서서히 멀어지고 있음을 느끼고 이를 현실에 맞추어 조정하는 것이다. 이 과정은 어렵고 인간관계를 끊어내는 과정에서 마음이 아플 수 있지만 때로는 서로를 위한 최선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절대 연락하지 않는 방식으로 서서히 멀어지는 것은 양쪽 모두에게 시간을 주어 서로의 삶에 다시 집중할 수 있게 한다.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잃지 않는 것이다. 관계를 정리하는 방법은 다양하며 각각의 상황과 사람에 따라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섯 번째, 참지 말고 솔직하게 말하라. 참지 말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은 자신의 진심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다. 상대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솔직하게 전달함으로써 오해를 줄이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하지만 이 방법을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먼저 말을 할 때의 태도다. 솔직함은 중요하지만 그 솔직함이 상대방을 상처 주는 방식으로 전달되어서는 안 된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지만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도 고려해야 한다. 이를 위해 말을 할 때는 비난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너 때문에 화가 났어 보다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속상했어라고 표현하는 것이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다. 둘째, 상황과 타이밍을 고려해야 한다. 모든 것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때로는 상황이나 타이밍을 잘 고려하지 않으면 오히려 관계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 따라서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는 서로 마음이 열려 있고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조용하고 개인적인 공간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셋째, 상대방의 반응을 예측하고 대비해야 한다. 자신의 솔직한 말이 상대방에게 충격을 줄 수 있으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반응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변하거나 화를 낼 수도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차분하게 상대방의 반응을 듣고 필요하다면 다시 자신의 입장을 설명함으로써 대화를 이어가야 한다. 이렇게 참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은 관계에서 솔직함과 신뢰를 구축하는 중요한 방법이다. 하지만 이 방법이 항상 완벽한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는다. 때로는 솔직한 대화가 오히려 관계에 긴장을 더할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큰 도움이 되는 행동이다. 하지만 솔직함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솔직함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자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때로는 두려움을 동반한다. 하지만 이런 용기가 바로 진정한 의사소통의 시작이다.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나눔으로써 더 깊은 이해와 연결을 경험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과 서서히 멀어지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사람을 사귀는 것만큼이나 정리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요. 오늘 함께 알아본 인간관계의 지혜들이 불필요한 인간관계, 상처만 주는 인간관계로부터 우리 모두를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지혜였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